자, 우리 이렇게 한번 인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해 보겠습니다. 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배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이 시간 됐으면 좋겠는데요. 어, 여기 계신 분들은 아주 어린 친구들 이외에는 아마 다들 결혼을 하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결혼식도 한 번쯤 다 이렇게 경험을 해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결혼식 때 약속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는 거 혹시 아십니까? 뭐 어떤 것을 약속을 할까요? 그 하나는 무엇인가 하냐면 어, 혼인서약서라는 것을 약속을 합니다. 그 혼인서약서하고 다른 하나는 혼인성언문이라는 것을 약속을 합니다. 이게 과연 뭘까? 이게 한번 보니까요. 찾아봤는데 혼인서약서는요, 어, 혼인하는 신랑과 신부가 이 앞으로 내가 우리가 결혼 생활을 이렇게 이렇게 할 겁니다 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어, 이 많은 사람들에게, 남편에게 그리고 아내에게 이렇게 참된 도리를 행하겠습니다 라는 것을 약속하는 것이 혼인서약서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어, 성, 혼, 성혼, 성언문은 이 하객들에게 신랑 신부가 하는 게 아니라 어, 부모님이, 부모님이 이 하객들에게 그리고 결혼하는 신랑 신부에게 이 덕담을 하는 내용으로서 부모가 작성해서 주는 것이 성혼 선언문이라고 합니다. 어, 저도 결혼식 때 이것을 처음, 이, 이거 지금 이, 이 내용을 찾다가 이렇게 검색을 한번 해보다가 처음 알았습니다. 그냥, 그냥 결혼식 할 때 거기 그, 어, 웨딩 업체에서 다, 대부분 다 이렇게 성혼선언문 많이 써주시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그렇게 하는 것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그렇게 아니라는 것을 이제 처음 알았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게 주례를 할 때, 주례, 요즘은 주례도 많이 안 하는데요. 이 주례를 할 때 주례하시는 분이 이렇게 물어보지 않습니까? 이 여자만을 사랑하시겠습니까? 그럼 큰 소리로 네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고요. 또 이 남자만을 사랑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근데 이 내용이 바로 우리가 혼인서약서에 들어가는 내용의 일부라고 한다는 것이죠. 이 한 남자만 사랑하고 이 한 여자만 사랑하는 그 약속을 우리가 결혼생활 일평생 동안 기념하고 기억할 것입니다 라고 하, 하면서 나눠 끼는 게 있죠. 그것이 바로 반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반, 전 반지를 안 끼고 있는데요, 지금. 이 반지를 끼고 있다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우리가 결혼할 때 혼인서약을 한 그것을 계속해서 기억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것을 기-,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이 여자만을 사랑하겠습니다. 나는 이 남자만을 사랑하겠습니다라는 것을 계속 기억하면서 살아나가겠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만약에 나는 사랑하지도 않는데 아, 이거 억지로 난 결혼할래 이렇게 된다면 그 결혼은 아마 오래가지 못할 겁니다. 내가 원치 않은 결혼을 하는 것이다 라고 해도 그것은 결혼 생활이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 사이에서는요, 그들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제사장 나라로 내가 세워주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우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라고 서로 쌍방간에 그렇게 합의하에 이렇게 맺어진 언약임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자신들이 편할 때마다 하나님을 배반하면서 살아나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나를 좀 사랑해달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지금 이 절부터 십삼 절 앞절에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 앞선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떠나가는 그 길을 막아버리기도 하고요. 담을 쌓아서 그들이 어디 있는지 찾지 못하게 길도 막아도 보고요. 이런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꾸 도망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또한 그러면 너희들이 잘 살게 해주기 위해서 포도도 주고 기름도 주고 모든 것을 다 주었지만 그들은 또 그 풍족함 때문에 또 다른 곳으로 찾아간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준 사람이 바로 하나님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찾아가지 못하고 다 이것은 바알이 준 것처럼 그들을 찾아가서 바알을 사랑하고 바알에게 바치고 이런 생활을 하는 것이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또 다른 방법을 취하는데요. 어떤 방법을 취하느냐면 모든 것을 다 빼앗아서 황폐하게 해버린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빼앗아 버리고요. 기근을 만들어 버리기도 하고요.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요. 이런 일을 통하여서 정말 너희를 지키시고 원하시는 하나님이 누구인지 좀 깨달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하서라도 해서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좀 알라고요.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라도 이스라엘 집으로 다시금 돌아왔으면 좋겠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좀 하나님의 마음인데 하나님의 마음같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주지 않는 것 같아요. 이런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고 또한 호세아를 통해서 이 고멜을 다시금 돌아오게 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의 집으로 돌아오게 하고자 하는 이 호사의, 호세아의 선언이 지금 앞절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죄악 가운데 있었냐면요, 십삼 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앞절 십삼 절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 십삼 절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이 귀고리도 주셨고요, 패물도 주셨고요, 모든 것을 다 주셨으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다 내가 착용을 하고 그리고 자신이 섬기는 바알에게 가서 모든 일들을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들을 벌 주시고자 이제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나는 너희들을 이제 벌할 거야, 너희들을 책망할 거야, 이렇게 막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오늘 십사 절에 와서 그러므로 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십오 절에 거기서 비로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지금까지 벌하고요, 너희들을 다 포로로 끌려가게 하고 너희들을 혹독하게 시련을 겪게 하겠다라고 그렇게 막 책망을 하고 있으면서 이제 다시금 보라, 내가 너희들을 위로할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떤 마음인가 하면 여기 계신 분들은 아마 자녀분들을 다 이렇게 어 대부분 다 키워보셨을 텐데요. 자녀들이 부모님을 말씀을 너무나 잘 듣지 않죠. 왜 이렇게 참 마음이 무거운지, 자녀들을 키우는 게 이렇게 힘든 줄 알았으면 차라리 그냥 정말 옛날 말로 무자식이 상팔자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녀들을 키울 때요, 자녀들이 잘못하면요, 마음에 막 화가 막 차올라서 뭐 네가 이랬니 저랬니 막 이러기도 하고요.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지 않았냐고 그렇게 막 야단도 치기도 하고요. 근데 그게 말이라도 잘 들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는 거예요. 심지어 너무 화가 나서 너 회초리를 들고서 다음부터 그럴 거야 안 그럴 거야 이렇게 회초리를 들어도 우리의 마음이 막 풀리지 않을 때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막 화를 내고 몰아치고 아이가 울고 불고 난리를 친다 할지라도, 근데 부모의 마음은 또 그들의 울고불고 그리고 아픈 상처를 보면서 또 마음이 아파하는 게 또 부모의 마음 아닙니까? 정말 자녀들이 삐뚤어지지 말라고 그렇게 야단치고 화도 내고 회초리도 때리는 건데 바른 길로 갔으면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인데, 그것이 사랑의 마음이었는데 그것을 잘 알지 못하는 것이 아이들의 마음 아닙니까? 그리고 아이들을 또 보듬어 주는 게 또 부모의 마음일 것이고요. 하나님의 마음이 꼭 이런 마음이었어요. 너희들 이러지 말라고, 왜 이러냐고 계속 막 혼내다가요, 다시금 품어주는 겁니다. 얘들아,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안 그랬으면 좋겠어. 이렇게 품어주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이 시작하는 것이 지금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디서 타이르는지 한번 보십시오. 다시 한번 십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러므로 보라, 내가 그를 타일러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말로 위로하고. 어디로 가서 타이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거친 들로 가서 타이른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거친 들이 어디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친 들 하면 사막이잖아요. 광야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광야는 어떤 곳일까요? 창세기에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족장들에게 찾아오셔서 그들과 약속하고 그들과 언약하고 그들과 계약하고요, 그들에게 축복되게 해주시겠다고 이렇게 축복 내려주시는데요. 이제 처음으로 출애굽기에 오면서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되고 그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광야에 다 몰아넣은 다음에 그들과 계약을 맺습니다. 그들과 약속을 합니다. 무엇이라고요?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니까요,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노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너희들이 내 말을 잘 들으면 너희를 제사장 나라 시켜줄게. 만 백성 중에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해줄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너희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해주실 거야. 이렇게 약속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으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민족에게 광야에서 하나님이 이런 약속을 처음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뜻은 무엇인가 하면 지금 내가 너희들에게 무엇을 약속했는지 다시금 기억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이 특별한 민족이라고 선언한 곳이 바로 이 광야였다는 거예요. 너희들은 다른 사람과 다른 사람이야. 특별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이라고 얘기했냐면 그 다음 절에 보면 우리가 다 행하겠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한 존재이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우리는 특별한 존재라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해주신다니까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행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어디서요? 거친 들에서, 광야에서요. 꼭 결혼식 때 혼인서약을 한 것처럼 그때의 약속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거친 들로 데리고 가서 우리가 사량의 언약을 맺은 곳이야. 기억하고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소망을 주시죠. 십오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거기서 비로소 그의 포도원을 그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시니 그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내가 그 약속한 것을 기억하고 내 말을 따르면, 순종하면 비로소 거기서 우리에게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포도원을 주시겠다고요. 너희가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포도원을 주고요, 소망의 문을 열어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고 있는 거예요. 처음 사랑했을 때 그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서요, 거룩한 백성 삼아주신 그 하나님을 다시금 보게 해주시겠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제사장 나라 삼아주시겠다고 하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는 다시 마음에 품을 수 있게 하겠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조금 이상한 것은요, 왜 아골 골짜기에서 소망의 문을 열어주실까요? 이 아골이라는 것은요, 여호수아가요, 이 여리고성을 함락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고 하였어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 누가 한 사람이 이것을 어긴 사람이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아간이었죠. 그래서 그 백성들에게 찾아, 찾아내서 이 아간과 그의 가족들을 무덤으로, 돌무덤으로 만들어버린 곳이 있었는데 그곳이 바로 아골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아간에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이 아골이라는 이곳을 생각만 하면 그들에게 있어서 괴로움의 상징이었어요. 환난의 상징이었다는 거예요. 너희들을 보면 아무런 소망이 없고요, 괴로움 투성이지만 이런 너희들에게 너희들이 회개하고 나를 붙잡기만 하면 내가 소망의 문으로 열어줄 거야. 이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소망으로 너희들을 품어주겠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 아닙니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에게도 똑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는 어떻게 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회개하고 돌아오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만 온전히 붙잡고 살아나가는 우리의 삶이 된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될 것이고, 너희들을 하나님의 나라에 그 구원의 감격의 은혜에 너희들을 들여보내줄 거야 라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얼마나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 속에 살아나가고 있는 그런 사람들입니까? 그런 우리들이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소망이 되어서 그분만을 붙잡으면 우리는 그 소망의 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소망의 문으로 들어갈 수 있겠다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마치 애굽에서 출애굽했을 때 사백여 년 동안 노예 생활하고 있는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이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서 누릴 그 영원한 삶인 것처럼 이 우리들에게도 똑같이 영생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요, 우리를 제사장 삼아 주셔서, 우리를 제사장 나라 삼아 주셔서, 거룩한 백성 삼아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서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얼마나 우리가 축복된 존재입니까? 우리는 정말 특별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복이 내리고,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그곳에서 주님의 복음이 널리 전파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 우리의 삶은요, 아골 골짜기에서 소망의 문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는요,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회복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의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되게 해주시면 우리에겐 어떤 은혜가 베풀어 주실까요? 어떤 은혜를 부어주실까요? 하나님의 관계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관계가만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 가운데의 창조의 질서까지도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그날에는 내가 그들을 위하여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또 이 땅에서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고 그들로 평안히 눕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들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의 곤충과 더불어 언약을 맺겠대요. 아니, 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됐는데 왜 들짐승과 왜 공중의 새와 곤충과 왜 이런 것들하고 언약을 맺을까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활과 칼을 꺾어 전쟁을 없이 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한번 역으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는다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의 죄악 가운데에, 우리는 이 세상 가운데 죄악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는 자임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들짐승, 공중의 새, 땅의 곤충들에게 있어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죄악 가운데 살아나가고 있는 우리는요, 그들로 인하여서 피해를 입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연이 파괴되고요. 자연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요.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땅이 어떻게 됐습니까? 엉겅퀴를 내고요. 그들이 땀을 흘려야지만 자기 먹을 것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일이 발생되었던 것처럼 이 땅은요, 우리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점점점 우리를 괴롭게 할 거고요, 어렵게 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세상에 얼마나 죄악 가운데 있는지를 알고자 한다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얼마나 많은 죄를 가지고 있는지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계 각지에서요, 홍수와 침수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요, 지진 오 점 영의 이상의 지진이 이곳저곳에서 지금 너무나 많이 발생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태풍으로 인한 피해도 너무나 많고요. 이상 고온으로 인하여서 저 북극에 있는 그린란드 이 빙하가 점점 점점 흘러내리고 있음을 우리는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멀리 가지 않아도요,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지난 칠월 뉴스에서요, 이런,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지난 백 년간 평균 온도가 일 점 팔 도가 상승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로 인해서 심각한 가뭄을 겪기도 하고요. 바다에 인접해 있는 지역들이 조금 좀, 조금씩 침수되고 있다고 합니다. 바다의 생태계는 파괴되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의 산불은 점점점 많이 발생되고 있고요. 이러한 세계의 여러 가지 현상들이요, 인간의 욕심, 인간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발생된 것들이 아니겠습니까?
결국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야 한다는 것을 십구 절과 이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구 절과 이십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내가 장가들리니 내가 여호와를 알리라. 하나님과 장가를 들래요. 그리고 그 하나님은요, 우리에게요, 심판하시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하나님은요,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긍휼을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공의와 정의와 긍휼, 이런 은총이 이 무엇을 나타내고 있냐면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야. 나는 너희들을 이렇게 품어주고 너희와 이렇게 함께 하기를 원하고 있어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너희들도 나와 같은 성품을 가졌으면 좋겠어. 부부는 닮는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세워질 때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요, 이런 하나님의 품성 속에서 또 한 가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바로 진실함입니다. 이십 절 초반절에 진실함으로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약속하신 모든 것을 다 지키시길 원하세요. 하나님은 진실함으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길 원하시고요, 진실함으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길 원하세요. 그래서 원하셨, 그래서 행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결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공의와 정의와 은총과 이 긍휼의 은혜를 우리는 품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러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십 절 말미에 이야기하죠. 하나님을 알아가라고요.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알지 못하면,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우리가 깨달지 못하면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절대로 알 수 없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들이 왜 죄악 가운데 살아갈까요? 우리들이 죄인이기 때문에 이 죄를 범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요, 그럼 왜 우리는 죄인일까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관계가 깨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 뜻 가운데 우리들이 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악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는데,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요. 이것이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죄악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지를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 뜻 가운데 행하는 것이 합당한 것이겠죠. 만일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그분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알고 있다면 우리는 그 은혜의 삶 가운데에 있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면요, 기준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는요, 삶의 기준이 이 말씀 가운데 있어요. 말씀이 가라는 대로 가고요, 서라는 대로 설 때에 우리들은 그 기준에 합당하게 걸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없으면 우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이쪽 저쪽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할 수밖에 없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그분의 긍휼을 입은 사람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힘쓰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는지를 알 수 있는 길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수 있어야 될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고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깨달아 그곳에서 비로소 거기서 긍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을 얻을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